재단법인 기독교선교횃불재단이 성령으로 사역하라를 주제로 부산 포도원교회 드림센터에서 연합대성회를 열었습니다. 서울과 경기, 대전과 제주를 비롯한 전국에서 횃불회 활동을 하고 있는 목회자와 사모, 성도들이 참석한 이번 대성회에서는 전 통일부 장관 김하중 장로와 지구촌교회 진재혁 목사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또한 5년 후 미래 목회를 주제로 부전교회 박성규 목사와 세계로교회 손현보 목사, 포도원교회 김문훈 목사의 토크쇼가 함께 진행됐습니다.
정말 우리 성도들은 요번에 오신 분들은 정말 그렇게 깨끗하게 살려고 지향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게 살려고 지향을 해자. 저는 항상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성령.
1980년대 한국기독교선교원으로 시작된 기독교선교횃불재단은 전국 15개 주요 도시에서 목회자와 사모, 전도사 등 기독교 리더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